안녕하세요. 골프존 리드베터 아카데미 박치우프로입니다. 오늘은 캐스팅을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이 캐스팅으로 인해서 비거리를 손해보고 또 공 맞는 느낌이 약하다 보니까 골프를 재미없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왜 캐스팅이 일어나고 또 캐스팅을 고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캐스팅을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현상은요, 많은 분들이 손목 때문에 캐스팅이 일어난다라고 많이 알고 계세요. 하지만 다운스윙 때 잘못된 동작 때문에 캐스팅이 일어나는데요. 바로 이제 체중이 저희가 왼쪽으로 이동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공간이 없기 때문에 손이 풀어지면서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왼쪽으로 밀면서 너무 공이랑 손이랑 가까워졌기 때문에 그대로 맞게 되면은 클럽 페이스가 열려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본능적으로 똑바로 보내려고 하는 그런 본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 열려 맞으니까 내가 풀어서 풀어서 똑바로 맞추려고 하는 동작이 바로 캐스팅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임팩트는 이렇게 헤드가 deloft 되면서 맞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손이 풀리게 되면 deloft 된 헤드가 아니라 이렇게 풀려 맞는 헤드가 나오기 때문에 비거리가 뜨기만 하고 또 맞는 느낌도 묵직하지 않고 가볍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캐스팅을 꼭 고쳐줘야지만 골프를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원인은, 가장 큰 원인은 네, 체중이 너무 왼쪽으로 밀리면서 공간이 없는 다운스윙이다 보니까 손목이 풀릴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교정 방법은 간단합니다. 백스윙 해서 미는 게 아니라 제자리로 돌아오려고 하는 거예요. 어드레스 제자리로. 여기에서 어드레스로 돌아오려고 하는 동작이 중요합니다. 이때 하체는 정면을 보지만 상체는 살짝 우측, 한 십오 도 정도 우측을 본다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쭉 해서 하체는 정면을 보고 상체는 이 정도 우측 대각선을 본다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클럽이 아까는 체중이 왼쪽으로만 가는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클럽이 되게 서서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네, 아까 공간이 없어서 풀려 맞는다고 했죠. 그쵸? 그래서 제가 하체가 정면을 보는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클럽이 살짝 완만하게 내려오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 in으로 내려옵니다. 궤도가. 그래서 여기서 몸 회전만 되면은 스퀘어로 맞고 임팩트 자세도 아까 선수들처럼 네, 이 자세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한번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왼쪽으로 밀기만 한 다운스윙으로 임팩트 해보면 이런 동작이 나오고요. 제자리에서 오는 동작으로 만들면 완만하게 내려와서 손이 앞에 가서 맞는 임팩트를 만듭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과 같이 헤드가 디로프트 되면서 맞겠죠, 그렇죠? 그러면 비거리가 멀리 나가면서 공이 꽉 차게 맞는 느낌이 납니다. 제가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왼쪽으로 미는 다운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네, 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풀려 맞는 동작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그대로 끌고 와서 그냥 열려 맞는 동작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공을 계속 치다 보면은 우측으로 가는 게 싫어서 저도 아마 이렇게 변할 거예요. 그러면서 풀려 맞고 캐스팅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어, 다운스윙이 어드레스 자세로 돌아오는 다운스윙을 한번 공을 쳐볼게요. 네, 올라갔다가 제자리로. 네, 제가 억지로 손을 끌고 오려고 하지 않아도 클럽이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디로프트 되면서 묵직한 임팩트를 만들고 또 우측으로 가는 염려가 없기 때문에 공도 자신 있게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골프를 치실 때 내가 너무 손에만 신경 쓴 거 아닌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또 내가 아, 하체 동작이 진짜 왼쪽으로 너무 많이 밀려서 캐스팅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신 다음에 제 방법을 연습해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